네, 안녕하세요. 더불어민주당 법률위원회 부위원장 설주완입니다. 이렇게 순천 시민들께 인사드리게 돼서 영광입니다. 저는 지난 2018년도부터 순천에서 변호사 사무실을 운영하다가 지난 이재명 대선 캠프 후보 캠프에 가면서 중앙 정치로 올라가게 됐었습니다. 중앙에서 오랜 시간 동안 지금까지 정치를 해오면서 방송 패널 등이나 당내 활동을 통해서 입지를 다져왔었고요. 지난 5년 동안 순천에서 사무실을 운영하면서 또 순천 시민들과 함께 하면서 어떠한 보냈던 시간들을 이제는 순천 시민들과 다시 한번 함께 할 수 있는 어떤 기회를 가지고자 또 이렇게 도전하게 되었습니다. 앞으로 많은 얘기를 또 들려드리겠지만은 오늘 이렇게 추운 겨울에 초입에서 인사드리게 되어서 반갑습니다. 순천에 출마를 결심하게 된 계기는 어떤 그 지금까지 순천 지역에서 있었던 각종 선거라든지 이런 부분에 있어서 제가 보아왔습니다만은 어떤 과거에서부터 오랫동안 이러한 그 갈등 관계가 조정되면서 순천 정치가 이제는 좀 바로 서야 되지 않느냐. 그것도 더불어민주당, 민주당의 뿌리를 가지고 있는 어떤 순천에서 좀 제대로 질서가 잡혀야 되지 않느냐는 생각이 좀 들었고요. 가장 큰 명분은 세대교체로서 윤석열 정부에 대한 정권 교체를 이뤄낼 수 있도록 다음 대선에서 민주당으로 정권 교체를 위해서는 세대 교체를 기반으로 한 정권 교체를 이뤄내야 된다라고 생각을 했기 때문입니다. 어떤 전남 지역, 현재 순천을 포함한 전남 지역에 있어서 최근 40대 정치인이 전무하다시피 합니다. 어떤 이런 과정에서 순천 지역에서부터 정치의, 호남 정치의 1번지인 순천 지역에서부터 세대 교체가 이루어져서 앞으로 3년 뒤에 정권 교체를 이뤄낼 수 있는 어떤 밑받침이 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